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눈이 엄청나게 왔습니다. 자, 봐보세요. 자, 친구가 차량은 현재 우리 친구 차죠. 전기차 코나, 코나는 아닙니다. <laughs> 이 차가, 자, 보세요. 오늘 뭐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전기차가 이게 참 이게 고약한 게 있어요. 뭐냐면 여기가 눈길을 달리게 되면 여기 완전히 꽁꽁 옵니다. 가지고 꽉 차게 돼 있어요. 계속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이렇게 가게에서 뜨거운 물로 이렇게 녹였답니다. 녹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털어낸 상태인데 핸들이 안 돌아가요. 핸들이 다 얼어가지고 일반 차들은 우리 그 가솔린 차나 뭐 LP차, 디젤차 뭐 이런 차들, 엔진이 달려있는 차들은 이렇게 이 엔진의 열 때문에 이 친구가 녹입니다. 이렇게 녹아요. 열이 계속 팬이 돌고 그러면 열이 이렇게 발산이 돼서 녹아집니다. 근데 녹지를 안 해버리니까 이게 꽁꽁 얼어가지고 이렇게 눈이 이렇게 쌓인 날에는 차가 운행을 못합니다. 이거 정말 좀 어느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이거 눈길에서는 쥐약이에요. 이 코나가 참 <laughs> 뭐 다각도로 좋은데 이런 게 좀 약간 취약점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하소연을 하더라고요. 하소연을 <laughs> 우리 친구 차인데 하소연을 해서 지금 제가 아, 이거는 좀 문제가 있는데 하면서 지금 잠깐, 자, 본네트도 이렇게 뭐 이렇게 본네트 이렇게 쇼바로 이렇게 개조를 했죠. 예전에 잠깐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이렇게 이게 전혀 열이 안 납니다. 지금 차가워요. 굉장히 차가워요. 지금 방금 운행하고 방금 왔거든요. 근데 너무 차갑습니다. 지금 열이 안 나니까 지금 일반 차들은 이 정도 운행하면 따뜻합니다. 이렇게 라디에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손이 닿을 수도 없을 만큼의 뜨거운 그런 열이 발생하는데 차가 손이 얼 것 같아요. 너무 차갑습니다. 지금 이게 열이 없다 보니까 이쪽에가 완전히 얼어버립니다. 완전히 얼어버려요. 그냥 뒤에는 대부분 그렇다 치는데 앞에가 얼어가지고 차가 핸들이 안 돌아가니까 차가 운행을 못하는 거죠. 핸들을 좌로 우로 이렇게 꺾어야 되는데 안 되니까 지금 여태껏 운행하다가 지금 아, 눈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. 눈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차에 타네요. 이 친구가 그랬습니다. 이 친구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얼어가지고 아, 이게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참 이거 재밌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서 잠깐 여러분께 알려드릴 겸 해서 전기차가 이런 단점도 있구나라고 제가 설명을, 자, 저만 놔두고 다 가네요. <laughs> 자, <laughs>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전기차를 이렇게 선호하신 분들은 조금 눈에는 좀 약하다. 아, 이거죠. 예, 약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하나 또 담아 봅니다. 자, 이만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